안녕하십니까. 오늘 레이를 가지고 우리 친환경 부품인 파워윙스톤의 위력을 한번 보여볼까 합니다. 우리의 국민차지요. 레이가 모닝을 비롯해서 뭐 여러 가지 스파크도 있고 하겠습니다만은, 특히 레이가 터보가 안 달린 차들은 에어컨 키거나 여름에는 힘을 많이 못 쓰는데요. 그 부분을 한번 에어컨 켜고 얼마나 또 힘이 좋아지는지, 또 연비는 어느 정도나 개선이 되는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레이를 시운전을 해서 어느 정도나 연비가 나오는지 연비 테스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연비가 구 점 칠 킬로미터 찍혀 있습니다. 이거 리셋하고 또 돌아보고 온 다음에 어느 정도나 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컨 켜고 연비 측정하고 있습니다. 연비가 십 점 영 나왔습니다. 잠깐만요. 이게 하나 달려 있는데 얘도 배기를 빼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, 요거 빼고 파워윙스톤을 장착을 하고 한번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리셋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. 아까보다는 뒤에서 당기는 듯한 그 느낌이 없이 쭉 밀려가는 그게 굉장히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연비는 조금 더 주행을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에어컨을 켜고 달리는데 중간에 보니까 십사 점 칠 킬로미터 연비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정말 아주 기막힙니다. 조금 더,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운전을 마쳤습니다. 아까하고 똑같은 코스로 달렸고 정속으로 칠십에서 팔십 요 정도로 달려왔습니다. 십삼 점 삼 나왔습니다. 레이 시운전을 무사히 마쳤습니다. 연비도 좋아지고 또 차 출력도 많이 좋아졌는데, 무엇보다 더, 더 좋다고 느끼는 것은 가속할 때 날씨 더운 날 에어컨 다 켜고 잘 안 나가서 엄청 애먹고 그러는데 그런 게 좀 없어졌고요. 정속주행을 쭉 하다 보면 부드럽게 잘 나간다라는 그 느낌을 받습니다. 어, 틀림없이 이 효과가 있습니다. 아, 강력 추천드립니다.